우리말 아홉 품사, 명사, 대명사, 수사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학습 방법입니다. 1. 교과서 128쪽에서 131쪽까지 교과서를 읽고 핵심 내용을 정리한 후 학습활동 문제를 책에다 풀어보세요. 2. 교과서 문제를 푼 후 영상을 보면서 정답을 확인하고 모르는 내용은 교과서와 영상을 살펴보면서 보충하세요. 이번에는 의미에 의한 품사 분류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명사죠. 명사는 사물의 무엇을 나타낼까요? 이름이에요. 이 명자가 이름 명자죠. 그래서 예를 들면 선생님, 학생, 교실, 축구, 야구 같이 이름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명사라고 해요. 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이 대자가 대신할 대자예요. 그래서 이름을 대신해줘서 이름을 대신하여 가리키는 단어를 말하고 나, 너, 우리, 그것, 이것, 뭐 그녀, 그 이런 것이 여기에 해당되고요. 수사라고 하는 것은 수량과 순서를 나타내요. 이 수는 숫자와 관련되는 거죠. 하나, 둘, 셋, 첫째, 둘째 이런 걸 말합니다. 1. 명사의 개념과 특성을 알아보자. 128쪽입니다. 1-1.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교실에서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찾아보자. 저기 책에 칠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1-1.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교실에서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찾아보자. 128쪽의 정답입니다. 교실에 있는 것들 찾아보면 사물을 나타내는 단어들은 칠판, 지우개, 책상, 분필, 컴퓨터, 연필, 걸레, 의자, 이름표 같은 게 있고 이렇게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우리는 뭐라고 하나요? 품사가 명사입니다. 1-2, 1-1에서 찾은 단어들과 보기를 비교하여 공통점과 차이점을 이야기해보자. 128쪽입니다. 보기 보면 우정, 자유, 사랑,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단어들과 아까 앞에서 찾은 칠판, 지우개, 책상, 분필, 컴퓨터, 연필, 걸레, 의자, 이름표와 같은 단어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고 공통점이 있을까요? 둘은 공통점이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라는 게 공통점이고, 차이점은 칠판, 지우개 등과 같은 단어는 구체적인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지만 보기의 단어들은 추상적인 대상의 이름을 나타낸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 말한 칠판, 지우개, 책상이나 우정, 자유, 사랑, 노래와 같은 단어들은 공통적으로 품사가 명사입니다. 1-3 앞의 활동을 바탕으로 명사에 해당하는 단어를 더 찾아 끝말잇기를 해보자. 기차로 시작하지요. 그 다음에 뭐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한번 맞춰봅시다. 이렇게 차비, 뭐 비용, 용도, 도자기, 기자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도 다 끝말잇기를 해봤나요? 얘네들은 모두 다 명사입니다. 2. 대명사의 개념과 특성을 알아보자. 2-1 다음 대화에서 밑줄 친 단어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적어보자. 129쪽입니다. 연지, 과학실에 왜 다녀왔어? 수현, 거기에서 필통을 잃어버린 것 같아. 연지, 이것이 너의 필통이야? 수현, 그것은 나의 필통이 아니야. 2-1 다음 대화에서 밑줄 친 단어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적어보자. 129쪽 정답입니다. 여기 보면은 수연이와 연지가 대화하고 있어요. 연지가 과학실에 왜 다녀왔니라고 물었고 수연은 거기에서 필통을 잃어버린 것 같아 라고 했죠. 그러면 그 대화의 문맥상 거기는 무엇을 가리키나요? 과학실을 가리키죠. 그 다음에 연지, 이것이 너의 필통이야. 이것은 뭘 가리킬까요? 지금 찾고 있는 게 뭐였어요? 필통이죠. 그래서 이것은 뭘 나타내요? 필통을. 너의 필통이야 라고 물었으니까 연지가 수연이한테 물었으니까 너는 누구를 나타낼까요? 요거는 수연이를 나타냅니다. 수연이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그것은 나의 필통이 아니야. 그것은 뭘 나타낼까요? 지금 소재가 되고 있는 건 필통이죠. 그래서 그것은 필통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나의 필통이 아니야 라고 수연이가 얘기했으니까 이 나는 또 수연이를 나타내죠. 이렇게 과학실, 필통, 수연은 거기, 이것, 너, 그것, 나라고 하는 대명사로 대신 나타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품사를 뭐라고 하나요? 대명사라고 합니다. 거기, 이것, 너, 그것, 나는 대명사입니다.
1-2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채우고 제시된 단어들의 공통된 특성을 이야기해보자. 129쪽입니다. 사람을 대신 가리킬 때 나, 너, 뭐가 될까요? 한번 여러분 풀어보세요. 사물을 대신 가리킬 때 무엇, 그것, 무엇. 장소를 대신 가리킬 때 여기, 이곳, 가로, 그곳, 저기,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 답을 맞춰봤나요? 한번 봅시다. 1-2 정답입니다. 사람을 대신 가리킬 때 나, 너, 그, 그녀. 사물을 대신 가리킬 때 이것, 그것, 저것. 장소를 대신 가리킬 때 여기, 이곳, 거기, 그곳, 저기, 저곳입니다. 이들의 공통된 특성은 뭘까요? 그, 그녀, 이것, 저것, 거기, 저곳, 뭐 여러 가지 나와 있잖아요. 얘네들은 다 모두 대상의 이름을 대신하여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3. 수사의 개념과 특성을 알아보자. 3-1 다음 노래 가사에서 사물의 수량을 나타내는 단어를 찾아보자. 하나는 뭐니? 하나는 헤이지, 둘은 뭐니? 둘은 콧구멍, 셋은 뭐니? 셋은 지게다리, 넷은 뭐니? 넷은 밥상다리, 다섯은 뭐니? 다섯은 손가락, 여섯은 뭐니? 여섯은 파리다리, 일곱은 뭐니? 일곱은 북두칠성, 여덟은 뭐니? 여덟은 문어다리, 아홉은 뭐니? 아홉은 여우꼬리, 열은 뭐니? 열은 오징어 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에서 수량을 나타내는 단어를 찾아보셨나요? 한번 정답을 봅시다. 정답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것들이 다 수사에 해당됩니다. 사물의 수량을 나타냈습니다. 3-2 다음 인터넷 게시판에서 밑줄 친 단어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생각해보자. 130쪽입니다. 달걀말이 만드는 방법. 첫째, 달걀 5개에 소금과 썰어놓은 당근과 대파를 넣고 젓가락으로 저어서 잘 섞어주세요.
둘째, 달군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뒤 재료를 넓게 펼치듯 붓고 약한 불에서 익혀주세요. 셋째, 팬을 약간 기울이고 가장자리가 살짝 익으면 그 부분만 말아주세요. 넷째, 달걀을 익히면서 끝까지 말아 올려 달걀말이를 완성하세요. 끝으로 먹기 좋게 썰어주면 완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밑줄 친 단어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생각해 봅시다. 3-2 정답입니다. 여기 앞에 밑줄 친 단어들은 첫째, 둘째, 셋째, 넷째죠. 얘네들은 무엇을 나타내나요? 얘네들은 순서를 나타냅니다. 앞에서 말한 하나, 둘, 셋 요거는 수량을 나타냈죠. 순서를 나타내는 거나 수량을 나타내는 것이나 모두 다 품사는 수사에 해당됩니다. 4. 명사, 대명사, 수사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자. 4-1 밑줄 친 단어들을 명사, 대명사, 수사로 분류해보자. 131쪽입니다. 논이 끝난 곳에 도랑이 하나 있었다. 소녀가 먼저 뛰어 건넜다. 거기서부터 산밑까지는 밭이었다. 수숫단을 세워놓은 밭머리를 지났다. 저게 뭐니? 원두막. 여기 참외 맛있니? 그럼 참외 맛도 좋지만 수박 맛은 더 좋아. 더 좋다. 하나 먹어봤으면. 황순원 선생님의 소나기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한번 분류해 봅시다. 4-1 밑줄 친 단어들을 명사, 대명사, 수사로 분류해보자. 정답입니다. 명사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이 있었나요? 명사에 해당되는 것은 도랑, 수숫단, 수박이 있고요. 대명사는 거기, 여기가 있습니다. 수사는 하나가 있습니다. 4-2 다음 빈칸에 적절한 단어를 넣어 문장을 완성하고 그 단어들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생각해보자. 131쪽입니다. 1번 가로, 이 가 청소를 한다. 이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영이, 그, 네, 셋 이런 말들이겠죠. 영희가 청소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영희가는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 누가 무엇에 해당하는 말, 문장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주어 역할을 합니다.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라고 하는 것은 주어 역할을 얘기하는 겁니다.
2. 나는 무엇을 좋아한다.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사과, 동생, 이것들이 있겠죠. 아, 사과를 좋아한다고 넣어볼게요. 그래서 사과를 좋아한다의 사과를 문장에서 동작의 대상, 누구를 무엇을 해당하는 말, 목적어의 역할을 합니다. 이게 동작의 대상이 되고 3. 셋에 넷을 더하면 무엇 이가 된다. 여러분 된다에다가 선생님이 진하게 해놨습니다. 되다와 아니다 앞에 오는 말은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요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갈까요? 일곱이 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되다 앞에 오는 일곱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되다와 아니다 앞에서 문장을 보충하는 역할을 해서 보어 역할을 한다라고 봅니다. 4. 동생은 이제 무엇 이가 아니다. 아니다 아까 배웠었죠. 되다와 아니다 앞에 오는 말은 보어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 가로 안에 무엇이 들어갈까요? 초등학생이 아니다 라고 하면 초등학생이는 아니다 앞에 있기 때문에 문장을 보충하는 역할을 해서 보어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아, 이렇게 우리가 저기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봤습니다. 주어 역할을 하는 거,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 보어 역할을 하는 걸 봤습니다. 이렇게 명사, 대명사, 수사는 문장에서 그 조사와 연결돼서 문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핵심 내용 정리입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불변어라고 했습니다. 얘네들은 문장에서 뼈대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네 세 명을 합쳐서 뭐라고 해요? 체언이라고 합니다. 이 체자는 몸체자입니다. 몸의 뼈대와 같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 누가 무엇에 해당하는 말은 요거는 주어라고 봅니다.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 문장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주어를 말합니다. 보통 주격조사 이가가 붙죠. 동작의 대상, 누구를 무엇을 해당하는 말입니다. 목적어를 말하는 겁니다. 되다 아니다 앞에서 문장을 보충하는 역할을 하는 거는 보어라고 합니다.